가보자.
왜 나 벌써부터 팀이 불안하지?
우리 캐릭터
잠시만, 아직 안 했는데 왜 시작을 해?
누가 시작했어 이거?
해야지. 아, 방장 누구야?
누구야?
너 이름 뭐야 임마!
그럼 이거 연습.
아니. 야, 네오가 몇 명이야 이거? 아, 다오가.
우리 팀, 아니 팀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팀.
넥스트 라이스.
싸가지 없게 왜 나를 쳐? 쟤 누구야? 소세지 먹던 데네.
클로이 죽여 클로이.
저희 같은 팀이에요.
아,
저를 왜 죽여요?
아, 여기 어떤데? 편해.
오,
아니 잠깐만.
뭐야?
야, 우리 캐릭터 뭐 할 거야?
저 네오 할게요.
저 다오 해도 돼요?
왜 이거 맞잖아.
네.
뭐 누가 다오 한다고?
세라요.
세라 저 주행 좀 잘해?
세라야 말을 해. 말을 해.
고민하고 있어. 잘하나? <laughs> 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세라 다오하고 그 다음에
저는 브로디 하겠습니다.
브로디 한 개 있게 돼야 돼.
그러면 성태님 배지?
내가 배치할게.
오케이.
Let's get it, let's get it.
오케이, 시작.
뭐야, 꿀 땡겼어.
빵.
누가 쭉 앞으로 가봐, 쭉 앞으로 가봐.
야야야!
쭉 앞으로 가봐. 아, 뭐야, 이거 뭐야?
뭔 소리야 이거?
가! 맞고 가! 맞고 가!
성태님 달려요.
가자.
아, 나 밀쳤어.
달려.
아, 나 밀쳤어.
아니 뭐야?
달려.
때렸어.
아, 뭐야?
내가 1등!
아니 나 매워.
시작하라고.
세라야.
네네. 이걸 시작 안 해? 이걸 안 해?
뭐 할 거야?
죄송해요 성태 오빠. 저 딴 거 못해 성태님.
너 크리스 해봐.
죄송해요.
세라야, 크리스.
성태님 저 딴 거 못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크리스.
저 달려요 성태님. 못해요 저.
야, 근데 이거 역전도 않고 말 안 돼 방금. 2, 3, 4.
말 안 되죠. 존나 바로 달리지.
개못하도.
말 많이 하면서.
아니야 조금만 잘해줬으면
앞으로 치고 나가.
마지막에 내가 캐리했어. 방금 판.
알았어. 어쩌라고 나 팀 킬했어 어쩌라고. 아 나 빠졌다 씨발 아니야. 아 나 빠졌다 씨발 아니야.
로이야 나야 로이야 왜 그래? 로이야!
와 지렸다.
로이야!
아, 선생님이었어요. 아.
얘들아 우리 팀 다 어디 갔어? 우리 팀 다.
왔어.
가요.
내가 갈게.
브라이톤 대가리. 브라이톤 대가리.
아, 내가 갈게.
이발이 떨어졌다. 용박이 이발이 떨어졌다 밑으로.
1등 공격 성공.
아, 브로디가 나
야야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가야 돼, 얘들아 앞으로 가야 돼. 아 씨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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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금이 지금이야.
뛰어가 뛰어가 뛰어가.
거리 거리 거리.
아, 나 박을 겁나 당하는데 진짜.
아니 밸런스 개씨 터졌다니까.
우리 견제해주는 사람이 없다니까요.
아니 로이야, 아 로이야 세라야.
아니 제가 지금 몇 명을 날렸는데요.
불알통 대가리.
응 좋아.
쉴드.
우주선 카트, 우주선 카트. 불알통 카.
아 우리 팀 위로 올라가도
뭐해? 아니 뭐해?
우주선
우주선 그렇지.
괜찮아. 바로 지웠어, 바로 지웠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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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쭉 가봐, 계속 앞으로 가봐.
1등 자체가 이거 나왔대.
나이스. 레퍼리 아.
뒤로 가세요.
천사 천사. 레퍼리 아.
뒤로 가세요.
천사 천사.
뉴 짜장 라이더 1등.
어 거기 팀 조용해졌다.
뉴 짜장 라이더 1등 견제해줘야 된다고.
아니
1등 견제 한 번만 해봐. 1등. 야 우주선 넣었어, 우주선 넣었어, 우주선 넣었어.
와 좋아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안 되지.
나이스.
뒤로 가. 뒤로 가.
역전이야, 역전 가보자, 역전 가보자.
아니야 물풍선 한 번만 더 팀 킬하면 죽여버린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전판 내가 못했어. 근데 나 이거 나 존나 잘해. 이거 내가 보여줄게.
인정. 아, 나 이거 주맵이야.
나도 주맵이야.
어 아니야.
정말 가소롭다 가소로워.
어디
빠르죠? 바나나 카트.
뒤로 가. 뒤로 가.
카트.
응 쉴드도. 우주선 보냈습니다. 응, 안 통해 압도적이야.
어, 대가리.
하나 더 먹어.
맞아라. 아니 물파리 3개.
1등 미사일 쐈어, 1등 미사일 쐈어.
아, 씨.
다 쉴드야.
아무도 쉴드 없네.
아니야 못해.
1등 1등 우주선 1등 우주선.
부샤시장.
로이야 달려봐, 로이야 달려봐.
예, 달리고 있습니다.
민차야 간다. 아니.
1등 쐈어, 1등 쐈어.
쉴드, 쉴드.
아.
나 먼저 갈게.
아우
가세요.
오졌다, 오졌다, 오졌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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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나이스.
우주선 쐈어, 우주선 쐈어.
아, 우선 졸라 많아.
아 뭐야? 아 이게 왜 맞아? 아 씨발 이게 왜 맞아?
와, 진짜 존나 잘 날렸네. 와.
우리 팀 견제해줘야 돼.
응.
나와, 나와, 누구야? 아, 나와, 나와, 누구야? 나 누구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나 너무 다 맞았는데?
나와 나와 누구야? 아 나와 나와 누구야? 나 누구? 나와 누구야? 나와! 아 누구야? 씨발 이게 뭐야?
아니 세라야.
네.
세라야 팀 킬하면 안 돼. 그럼 마지막 바퀴 비켜줘야 돼 무조건.
죄송해요 성태님 팀 킬밖에 할 줄 몰라요.
죄송해요 성태님.
죄송해요.
죄송해요 성태님 죄송해요. 내가 1등했어.
그러면 망구랑 세라세라만 바뀌었습니다. 망구랑 세라세라만.
아니에요.
딱 말할게요. 봉준이 호통 치는 거 말고 아무것도 못하세요.
아 존나 못해. 나 치워갈게.
오케이.
얘들아 1등 2등 아이템 먹고 견제해줘야 돼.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얘들아 1등 2등 아이템 먹고
뒤로 가 뒤로 가.
아니 대형 바나나 뭐야 이거?
컷.
어우.
이만희도 컷. 이만희도 컷.
자성 원툴련 자성 원툴련.
컷 컷 둘 다 컷. 한 명만 견제. 가는 중.
먹구름 보냈어요.
슈바.
아 긴장하네.
아 슈바. 아 슈바 이 자석 진짜 개말리네.
아 나 근데 진짜 억까 뭐야.
와
아니.
이만희
이거 아까 전랑 똑같은 맵이다. 아까 전에 똑같은 맵이야 얘들아.
제가 다 맞았어요.
전판이랑 이번 판이랑 똑같은 맵인지 모른다. 늙어서 말했다. 늙었다. 말했어. 개 늙었어.
이용 우르르 깨깨.
내가 느려지게 했어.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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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1등 견제해줘. 1등 견제해줘.
네네네 날렸어요.
얘들아 1등 견제해야 돼. 1등 견제.
아 뭐야 이거?
뭐야 1등이 왜 바뀌어 있어 또.
얘들아 나 말했다.
견제 오지게 하는 중.
엄마야.
아 브랄토 한 대 맞았어.
안 맞았어.
브랄토 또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나이.
아니 야 이거는 진짜.
로야 달려 다 맞았어.
오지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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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뭐야.
로야.
가고 있어요.
1등 쏴봐 1등 쏴봐. 아 혼자서 1등을 달리고 있는데 이거 아무것도 안 해주면 어떡해.
미사일로 날려버렸쥬.
안돼.
그렇지.
아 진짜.
본의 아닌 게 유일 2승이 되어버려서.
그 얘들아 그 못해도 되거든 우리 팀. 그 미안한데 팀 킬만 안 해줬으면 좋겠어 제발.
그럼 누구야?
팀 뭔데 빨리 팀.
첫판이랑 똑같아요.
망구랑만 바뀌었어요.
아 그래?
네. <laughs> 좋아하시는데?
텐션이 좀 저 증명할게요 진짜로.
좋아하시는데?
이런 같은 소리야 갑자기. 알았어. 내가 해줄게 아니야. 중앙에서 알지?
또 이런다.
왜 빨리 두 마리.
또 이런다 얘들아. 앞에서 4대1 하는 중 얘들아.
견제 오지게 하는 중.
외계인 걸렸어.
1등 1등 견제만 돼. 1등 견제만. 나이스 클로이.
보냈어요 물풍선.
잘못했다.
와줘야 돼, 와줘야 돼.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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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그렇지.
아니야, 너 뭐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만희 압도적 1등에서 7등 됐음.
저기 팀 할만해.
견제만 해봐, 견제만 해봐.
저 우측 통행 할게요.
나이스.
비켜. 비켜.
두 명 보냈다. 두 명 보냈다. 한 명 더 보냈다.
1등 있었어. 1등 김성태 견제해줘야 돼.
했어, 했어.
나이스 나이스.
어디가 맞는 거야?
나이스 누구야 이거?
나이스 네오 누구야?
저희요. 2등만 견제해줘.
아, 뭐야,
1등
그렇지.
1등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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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아니다.
2등 견제 중, 2등 견제 중, 2등 오지게 견제 중, 2등 오지게 견제 중,
이게 마지막
우린 그냥 달리면 돼.
2등 오지게 견제 중.
우와.
견제 오진다. 견제 오진다. 너무 잘하고 있다.
좋아요.
뭐야 차비차 차비차 뭐야?
아니야, 근데 이거.
견제 오지게 하는 중.
아니 근데 방향이 이게 맞아?
야, 안 보여, 씨발.
아, 존나 아니, 야.
개방해야겠다.
망구 잡았다.
견제 오지게 하는 중.
아니
아니, 존나 어이없네, 진짜.
범인
역시 임아니 검은 애들이야 놀려서 빡쳤음. 임아니 팀 킬 존나. 무랄통 어디 가나? 무랄통.
가지 마세요.
뒤로 가세요.
폭탄 맛이 어떤데? 공주님 치고
응, 갈게.
밀어줬다, 밀어줬다.
아, 이거 왜 뭐야?
무랄통 대가리.
아니, 씨발, 나한테만 다 공니까. 아니, 얘들아. 아, 씨발, 나 혼자 게임해, 이거?
응, 막았고.
근데 순위가 너무 좋아.
막았고.
근데 순위가 너무 좋아.
아 로야 나와! 아 왜? 아 로야 갑자기 왜 왼쪽으로 와? 나이스.
좋아.
나이스.
세라야 달려봐. 세라 달려봐.
좋아, 좋아. 좋아. 나 이거 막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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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줘. 공격 막아줘, 막아줘.
아우.
와, 미쳤다, 와, 나이스.
와.
와.
나이스!
안 되지. 못 가지.
가보자.
뒤졌다.
야, 망구야, 다이아 200개 빵 할래? 우리 지금 맨징된.
다이아 100개 빵. 지금.
나와 망구랑.
아, 사기치시네? 아, 사기치시네?
클로이님 근데 일부러 저한테만 하는 거죠?
아니.
내가 봤을 때 노림수야.
아니야.
아, 일부러 그러는 거죠.
아니, 옆에 있길래.
그러니까 저한테만 일부러 옆에 있을 때 하는 거잖아요.
뭐야, 저거 지름길인가?
아니, 옆에 와서.
아, 또 시작이네, 나는.
뒤에 다 견제 중! 뒤에 다 견제 중! 야, 1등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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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1등만!
1등 견제했어요?
나이스! 아, 뭐야, 우프.
아! 좀 해봐!
아, 나이스.
그거야.
나이스.
Nice! Nice!
야, 클로이한테 썰리는 사람 없지. 나만 썰리지, 씨발. 아, 우리 팀에서 클로이한테 썰리는 사람 있어?
아니, 옆에 보이는 사람 쏘는 건데.
아, 존나 나만 썰어.
나이스 언니.
클로이 견제 오지게 좋다.
네, 갑시다.
망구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망구랑 우주선.
1등 견제 해줘야 돼. 1등 견제.
1등 공격 좀, 1등 공격 좀.
1등 견제.
쉴드 빠졌다, 쉴드 빠졌다, 1등.
안돼! 아, 뭐야, 아, 뭐야! 안돼! 아, 뭐야, 아, 뭐야! 안돼! 와, 씨발, 뭐야, 이거!
네.
아, 왜 팀 킬해?
죄송해요. 몰랐어요. 몰랐어요. 1등이었구나.
1등이었구나? 오케이, 나 똑같이 해줄게. 너 당연히 미안해요. 미안해요. 몰랐어요. 미안해요. 몰랐어요. 알았어요. 몰랐어요.
죄송해요.
어디 가세요, 김성태님?
아, 되는구나.
막으셨네. 와, 또 나한테만 일부러 클로이. 진짜 일부러.
기분 다, 기분 다, 기분 다.
아, 내 옆에 네오조심! 물의 통 네오조심! 아이고, 그걸 당한, 아유.
아요라는데? 잔소리 오졌다.
나이스!
좋았다.
아, 나 이거는 뭐야.
열었다. 야, 여러워.
아, 근데 주행을 너무.
나이스. 봤지 이거야. 잘했어 얘들아.
졌어.
아유.
아, 진짜 존나 힘들다.
아, 나 몇 개를 맞는 거야?
제발 좀 정신 좀 차리라고. 아니야.
아, 나 진짜 존나 힘들어. 클로이가 나한테만 목 쏜다니까.
아니 근데 옆에 아니님만 있어요 계속.
거짓말하지 마. 의도한 거잖아요.
아니에요.
내가 성태님 견제했어.
날렸어.
제가 2등 막아.
1, 2, 3, 1, 2, 3, 1, 2, 3.
야, 1, 2, 3이야. 1, 2, 3이야.
갑니다.
물알통 바로 내 파리.
레토 컷!
나 날아갔어!
어디 가세요?
망구야 해줘, 망구야! 견제할게! 견제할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몇 개를 맞는 거야, 물풍선.
망구야, 제발 달려줘, 망구야! 망구야, 제발, 망구야! 망구야 해줘, 제발, 제발 해줘!
아니야, 멀어, 멀어, 멀어. 아직 멀어, 멀어, 멀어. 많이 멀어. 많이 멀었어.
나이스.
2승 남았다, 2승 남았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억까 이겨내고 하면 그만이야.
인정.
우리 말이 안 들리는 것 같은데?
아니, 안 들리는데 무슨.
좋아, 지금.
3명 묶었다. 가자.
너무 좋아.
3명 묶었다.
오케이, let's go.
깔끔합니다. 잘 막아줍니다.
안 됐죠?
이거 해야 되고요. 계속 앞으로 나가지. 아니, 몇 개가 날라온 거야, 또.
두 개.
나이스.
그러니까 저게 혼자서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지?
가자.
아, 몇 개가 날라온
쌌어, 쌌어, 쌌어.
2등 견제 오지게 하고 있다.
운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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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석.
아니, 이거 몇 개가 날라오는 거야? 아, 나 진짜 씨발.
견제 뒤에서 오지게 하는 중. 2명 컷, 2명 컷.
나 진짜 제발.
나이스, 로야 좋았다.
좋아요. 나이스.
지렸다 그냥 진짜. 견제 미쳤다. 이번 판 진짜 몇 명을 묶었는지 모르겠다 진짜.
야, 우리 6.
여기 다오야 무슨. 아, 몇 개가 날라오는 거야?
컷! 2등 견제.
아, 나 붙으면 안 돼.
견제 말줘, 견제 말, 견제 말줘.
오케이, 오케이.
로야 옆에, 로야 옆에.
오케이, 오케이.
아, 씨발.
망구야 달려봐.
아유, 맞겠다.
2명 보냈다.
아,
와줘야 된다, 얘들아.
망구닥.
다골만 하면 돼.
1등 견제.
1등 견제 중. 네파리 보냈어요.
우주선 보냈어요.
야, 왜 다 없어, 진짜.
쭉쭉 가요. 쭉쭉 갑시다.
깔끔하다, 견제.
견제 깔끔하다.
나 이거 맞아.
자, 뒤에서 견제하면서 갑니다, 이제.
가자. 막판 이기고 가자.
존나 성나간다, 진짜.
물파리 두 개다. 물파리 두 개다.
안 돼.
세라야 뒤로 가.
아니, 1등을 견제해야 돼, 얘들아.
나이스 이거지. 막판 이겼지. 시원한 이거지. 이거지. 이게 견제지.
안 된다, 이거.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잘 놀다 갑니다. 잘 놀다 갑니다.